자, 이번 주에 방송됐던 MBN의 현역가왕의 10회 방송이죠. 준결승전 2라운드 신곡 대결과 관련해서요. 이 신곡 대결에서 발표됐던 14개의 노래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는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전유진의 달맞이꽃이에요. 전유진의 달맞이꽃 같은 경우는 지금 유튜브의 조회수가요, 130만을 넘길 정도예요. 지금 업로드 이틀 만에 이렇게 130만을 넘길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신곡 대결에서 발표됐던 14개의 신곡 중에서 인기 순위 탑5는 과연 어느 노래일까라는 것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뉴스장터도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어느 노래가 가장 좋으냐라는 설문조사에서 탑5의 순위하고요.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 순위하고 같아요. 같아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역가왕의 신곡 대결 중에서 나온 신곡 중에서 어느 노래가 가장 좋으냐, 최고의 무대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이 설문조사에서요. 전유진의 달맞이꽃이 41%로 가장 많고, 두 번째가 김다현의 칭찬고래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린이에요. 린 이야. 여기 보이시죠? 17%. 그 다음이 이제 마이진의 몽당 연필이고요. 그리고 박혜신의 공작새가 이렇게 5위를 차지했는데, 이 같은 순서는요, 유튜브에서 조회수 순위하고 같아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월 30일 화요일에 발표됐던 14개의 노래가 이렇지 않습니까? 첫 번째 무대에서 강혜연이 디스코를 발표했고요. 그리고 조정민의 럭키, 그리고 윤수연의 니나노, 그리고 별사랑의 십리벚꽃길, 그리고 박혜신의 공작새, 그리고 두리의 그대가 오는 밤, 그리고 마이진의 몽당연필, 김다현의 칭찬고래, 그리고 유원정의 나는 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린의 이야, 마리아의 사랑 그 잡채, 그리고 김양의 바람의 연가, 전유진의 달맞이꽃, 그리고 김산하의 이제 찔레꽃 피면, 이렇게 14개의 노래가 발표가 됐는데, 이 중에서요 가장 조회수가 높은 것은 여기 보이시죠? 전유진의 달맞이꽃이에요. 131만 뷰를 찍고 있어요. 이틀 만에요, 업로드. 그리고 두 번째가요, 김다현의 칭찬고래예요. 여기 보이시죠? 110만 뷰를 찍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린의 이야예요. 77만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가 마이진의 몽당연필이에요. 38만, 많이 떨어져요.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혜신의 공작새예요. 더 많이 떨어져요. 25만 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노래는요, 별반 특별한 인기를 끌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강혜연의 디스코 같은 경우 15만, 그리고 조정민의 럭키, 조정민은 이제 탈락하지 않았습니까? 결승전에 올라가지 못했는데 9만 1000이에요. 윤수연의 니나노 같은 경우 11만, 그리고 별사랑의 십리벚꽃길 같은 경우는 12만 이렇습니다. 둘이의 그대가 오는 밤은 9만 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유원정의 나는 꽃이 되었습니다는 11만이에요. 10만 전후예요. 그리고 마리아의 사랑 그 자체는 9만이에요. 9만. 아쉽습니다. 10만도 못 넘겼어요. 그리고 김양의 바람의 연가는 17만. 그리고 김산하의 찔레꽃 피면은 8만 1000이에요. 가장 적은 조회수예요. 가장 인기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탑5는요, 다시 정리하면요, 자, 이렇습니다. 전유진의 달맞이꽃이 가장 인기 있는 신곡이에요. 무려 조회수가 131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김다현의 칭찬고래예요. 113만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이 린의 이야예요. 77만. 이렇게 탑3고요. 탑5를 말씀드리면 여기에 마이진의 몽당연필, 그리고 박혜신의 공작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설문조사 순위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전유진, 그리고 김다현, 린, 마이진, 박혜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설문조사에서는 거의 더블 스코어예요. 김다현과 전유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결승전에 올라가는 10명이 결정되지 않았습니까? 전유진, 김다현 여기에 이렇게 top5가 된 참가자들은요, 아마 <laughs> top 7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누가 진선미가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여기에 올라온 5명은 top 7에 한일전에, 트로트 한일전에 나갈 top 7에 포함될 가능성이 뭐 90% 이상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설문조사에서요, 투표수가 무려 27,000명 정도가 응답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통계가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객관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유진의 달맞이 꽃이 이렇게 이번 주에 현역가왕 10회 방송에서 발표됐던 신곡 대결의 14개 신곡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가 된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잠깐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이 노래가 지금 음원 사이트에서도 차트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유일하게 14곡 중에서 차트인이 됐는데 지금은 또 빠졌더라고요. 지니뮤직에서 차트인이 된 적이 있고 멜론에서도 차트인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차트에서 빠졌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전유진의 달맞이꽃이 현역가왕의 신곡 대결에 발표됐던 14개 노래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